주님이 다시 오신다는 징조가, 종말의 징조가 지금 진짜 다 나타났잖아요. 근데 어떤 사람들 마음속에 어떤 게 있냐면 더디 오리라. 예, 초상집에 가는 것보다는 세상 잔치집에 다니기 시작합니다. 세상 것을 계속 쳐다보는 거예요. 자기 주님 만나는 날, 또 자기 주변 사람이 아, 주님 다시 오시면 파멸인데 지옥인데 그들의 죽음을 생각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일이 벌어지냐면 이스라엘 사람들처럼 또 이 출애굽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어떻게 하냐면 세상 것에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말씀했죠. 삼십사 절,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이 날은 온 지구상에 가는 모든 사람이 임하리라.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으라 하시니라. 여기 삼십사 절에 너희는 스스로 조심해라. 스스로 조심하지 않으면, 삼가지 않으면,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해지고. 여기 너무 중요한 말씀이 있었죠. 마지막 때 되면 시대 분위기가 그렇다는 거예요. 마지막 때 시대가 어떤 시대냐면 모두 사람들이 방탕에 빠진다는 겁니다. 술 취한다는 것처럼 쾌락에 빠지고 생활에 염려한다는 거죠. 근데 그때 구원받은 사람들도 주님 오신다는 걸 알고 있는 사람들도 스스로 조심하지 않으면 스스로가 자기를 지키려고 기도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고 그렇게 하지 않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예, 방탕해진다는 거예요. 방탕이 뭡니까? 해야 될 일 하지 않고 흥청망청 사는 거잖아요. 구원받은 사람들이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사는 게 아니고 세상에 묻히는 겁니다. 구원받은 사람이 세상 일락에 빠지는 거예요. 구원받은 사람이 꿈꾸는 게 뭐냐니까 해외여행 다니는 거고 뭐 갖춰가는 거고 놀러 다니는 거고, 보면은 구원받은 사람이 세상 방탕에 빠져가지고 유행가에 빠지고 생각지도 못한 일이 빠지는 겁니다. 드라마에 빠지고 구원받은 사람이 희한한 데 빠져 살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뭐하냐? 기도 안 하는 거예요. 성경 멀리하는 거예요. 그리고 뭐냐면 술 취한다는 말처럼 술은 쾌락을 가리킵니다. 희한하게 애굽에 살던 거를 이스라엘 백성이 다시 돌아가자 했던 것처럼 구원받은 사람들이 구원받기 이전에 즐기던 그런 것들을 즐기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다가 뜻밖의 주님이 임한다 그 말인 겁니다. 이 보면 힘이 없잖아요. 보면은 그냥 주일날 겨우 교회 한번 오는 걸로 전부 다가 되는 겁니다. 잘못하면 스스로 조심하지 않으면은, 왜? 시대가 그러니까. 시대가. 우리 시대는 죄악이 에워싸는 환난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 시대는 정말 주님 앞에 바르게 사는 뚜렷한 성경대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 너무 드물잖아요. 지금 마지막에 영혼을 건져보려고 어떻게라도 해보려고 주님 앞에 바르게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너무 잘 안 보이는 시대가 되잖아요. 세상, 잘못하면 세상 방탕에 빠지잖아요. 이 자신의 죽음을 마음에 두는 사람, 주님 만나는 날을 마음에 두는 사람, 그 마음에 두는 사람은 마음에 두는 것이 다르잖아요. 그는 무엇을 마음에 두느냐 하면 예수님을 마음에 둡니다. 그리스도의 예수의 마음을 품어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예수님을 닮아가다가 예수님을 만나보고 싶어 하잖아요. 그는 성경을 마음에 둡니다. 다른 세상 것을 마음에 두는 게 아니고 성경을 마음에 두고 하나님의 말씀을, 주의 법을 마음에 두고 주의 뜻 행하기를 즐거워하는 겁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의 뜻 행하기를 즐거워하노니 주의 법이 나의 심중에 있나이다. 마음속에 무엇이 있냐면은 성경을 마음에 딱 두고 있잖아요. 그리고 그는 성도들을 마음에 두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언제나 주님 만나는 날을 고대했잖아요. 그리고 그는 뭐라고 말했냐면 너희가 내 마음에 있으며, 빌립보 성도들에게 편지를 보내면서 너희가 내 마음에 있으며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를 사모하신 줄 하나님의 내 증인이라고. 마음이 어디 있냐면 형제 자매에게 있는 겁니다. 형제 자매가 음? 귀하고 형제 자매가 기뻐하고 주님 안에 즐거워하고 형제 자매들이 전도가 되고 가족이 구원받고 형제 자매가 힘있게 살아가는 거 보고 기뻐하고 즐거워하잖아요. 이 어디 마음에 있냐면 하나님의 일에 마음이 딱 있습니다. 충성을 다하려고 그러잖아요. 다윗이 다윗의 마음에 무엇이 있었냐면 이게 마음에 있잖아요. 사무엘하 칠 장입니다. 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사방의 모든 대적을 파사 왕으로 궁에 평안히 거하게 하신 때에 왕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나는 백향목 궁에 거하거늘 하나님의 궤 법궤는 휘장 가운데 있도다. 삼 절 나단이 왕께 고하되 여호와께서 왕과 함께 계시니 무릇 마음에 있는 바를 행하소서. 자, 다윗이 나단 선지자에게 자기 고민을 털어놓으니까 나단 선지자가 뭐라 했냐면, 왕이여 무릇 마음에 있는 바를 행하소서. 다윗 마음에 무엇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전을 건축하려는 마음이 딱 있는 거예요. 그 하나님 명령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 뭐라고 했냐면, 내가 언제 그 누구에게 하나님의 전을 지으라고 법궤를 모실 성전 지으라고 명한 적이 있더냐? 한 번도 없었다는 거예요. 근데 다윗이 그걸 하려고 하는 거예요. 다윗이 누가 쉽게 산 게 아니에요. 다윗은 하나님을 사랑했고, 그리고 하나님이 영원히 존귀케 되기를 원했고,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떠나지 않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성전을 지어서 하나의 법궤를 그 안에 모시고 제사장들에게 바로 성경을 가르치고, 그리고 짐승의 속죄제사를 드려가지고 죄사함을 받게 하고 하나님을 섬기게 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이스라엘 백성이 대대에 축복받게 하고 싶었습니다. 다윗의 마음에 있는 바가 뭐냐면 하나님이에요. 다윗의 마음에 있는 바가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다윗이 고백했죠. 땅에 있는 성도는 존귀한 자니 내 모든 즐거움이 저에게 있도다. 그러니까 다윗이 마음에 무엇이냐면 하나님과 사람이 있습니다. 다윗은 마음에 재물이 없잖아요. 나중에 다윗은 건축할 자원하는 마음이 딱 있으니까 하나님 뭐라 했습니까? 칠 장 구 절 이렇게 말했죠. 내가 어디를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 모든 대적을 네 앞에 멸하였은즉 세상에서 존귀한 자 이름 같이 네 이름을 존귀케 만들어 주리라. 그리고 다윗은 정말 존귀한 이름으로 불리잖아요. 이 보면 이 다윗이 이 마음을 품었잖아요. 시편 사십 장 하나 봅시다. 팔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의 뜻 행하기를 즐기오니 주의 법이 나의 심중에 있나이다 했나이다. 바로 마음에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법이, 하나님의 말씀이 이 땅에서는 기꺼이 고생하고 훗날 영광 얻을 거다. 이 땅에서는 잃어진 영혼을 건질 거다. 이 땅에선 주님과 함께 내가 살아갈 거다. 하나님의 말씀이 자기 마음에 딱 있잖아요. 이 말씀이 자기 마음에 있기 위해서 다윗은 말씀을 가까이 했잖아요. 내가 주께 범죄치 아니하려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담았나이다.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이 머리에 있길 원하지 않았습니다. 왜? 머리에 있어 봐야 예, 옳고 그런 것만 분별해 주지 움직일 힘은 없잖아요. 말씀이 마음에 녹아내리기를, 마음에 있기를, 마음에 있게 하려고 다윗은 계속 암송하고 계속 묵상하고 말씀을 정말 가까이 했잖아요. 왜? 그 말씀 한 말씀이라도 한 말씀이라도 내 마음에서 뜨겁게 타오르고 있으면 자신을 움직인다는 걸 알았던 거예요. 깨끗하게 살 수 있게 만드는 것이 주의 말씀임을 알았던 겁니다. 왜 우리가 깨끗하게 못 살고 왜 우리가 힘있게 못 사느냐 하면 주의 말씀이 내 마음에 없잖아요. 이 보면 주님 만나는 날을 사모하는 사람, 거기에 마음에 두는 사람은 예, 잃어진 영혼에게 마음을 둘 겁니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했죠. 아무쪼록 몇몇 사람이라도 구원코자. 율법이 있는 자에게 율법이 있는 자처럼, 없는 자에게 없는 것처럼 자기는 카멜레온이 되었다고. 왜? 아무쪼록 몇몇 사람을 구원하려고. 예. 그렇게 주님 만나는 날을 정말 마음에 두는 사람, 초상집에 가는 사람, 그 사람은 정신이 번쩍 들잖아요. 초상집에 가보면 딱 생각나는 게 뭐예요? 영정사진 딱 보자마자 딱 생각나는 겁니다. 이번 구원 받았나 안 받았나? 가장 중요한 게 구원이구나. 가장 중요한 게 복음 전하는 거구나. 내가 한 명이라도 복음 전해서 구원 받았다면 나는 지상 최고의 일을 하고 온 겁니다. 지상 최대 사명이 뭐예요? 영혼을 구원하는 건데 내가 한 사람을 정말 주님 품으로 인도했다면 그는 최고의 성공한 인생이잖아요. 그는 아름다운 이름을 얻잖아요. 그보다 더 잘한 일이 없잖아요. 그리고 초상집에 가보면 느끼잖아요. 내가 이 땅에 남아있어 해야 될 일은 다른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 내가 모든 걸 다 바쳐야 되는구나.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낫다고. 주님 만나는 날을 마음에 두고 사는 사람은 예, 주님 앞에 충성하잖아요. 그 사람은 심령의 만족이 오는 거예요. 그 사람은 주님 만나는 날 가장 좋은 날로 바뀌잖아요. 가장 좋은 날 주님 만날 때 착하고 충성인 종아 참 잘하였도다. 주님께서 너 참 잘 살았다. 너 진짜 좋은 인생이었다. 너 최고의 인생을 살았다. 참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칭찬과 존귀와 명성을 얻잖아요.